김민서님, 다가구 투자는 어느 지역이 좋을까요? 아, 당연히 강남 3구가 좋죠. 예, <laughs> 왜냐면 사실 이게 수익이냐 시세차익이냐 이거를 나눠서 우리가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수익률은 전혀 좋지 않지만 왜 강남에 있는 자꾸 주택도 사고 건물도 사고 그럴까요? 건물을 산다 그래도 월세 받아봤자 이자를 내고서도 모자릅니다, 사실. 예, 보통은 건물을 내 돈으로 100% 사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인기가 있는 이유는 뭘까요? 시세 차익이 굉장히 재밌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다가구 투자는 어느 지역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사실 제일 좋은 곳이 좋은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정말 안 좋은 지역이어도, 정말 안 좋은 지방에 있는 곳이어도 그 와중에 다가구가 굉장히 부족해서 굉장히 수익도 좋고 약간의 시세도 볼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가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떤 지역적으로만 딱 좁게 보시기보다는 전국적으로 보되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다. 제가 다가구 관련해서도 앞서서 아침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초보자 입장에서는 사실 지역적으로 잘 볼 줄 몰라요. 현장 가서 조사를 해봐야지 진짜 이제 팩트를 알 수 있거든요. 근데 또 더욱더 초보자 입장에서 현장 가서 조사를 해보면 그게 좀 팩트를 조사해 갖고 와야 되는데 그 이제 어떤 중개사님들의 견적 내용만 믿고 견적서처럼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근데 그 내용만 믿고 오판하고 만약에 입찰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이제 그런 것들만 주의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차 관계가 꽤 많이 이렇게 얽혀 있으면 기본적으로 조사는 해볼 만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초보자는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이마미님, 네, 성재 멘토님의 성자, 성공의 성자에서 딴 거랍니다. 아, 그래요? 요거 괜찮다. 성모님 괜찮네요. <laughs> 아, 요런 또 깊은 뜻이 있었군요. 아, 또, 네, 이렇게 깊은 뜻이 또 요게 생각이 나네. 그죠? <laughs> 이분들 뭐 하시나요, 요즘에? 방송 나와요? 이분들, 그렇게 깊은 뜻이, 이게 누구였지? 아, 에디윌, 그 아저씨하고 또 누구더라? 아, 생각이 안 나네요. 그죠? 네, 어디까지 했어요? 아, 예, 임혜숙님 안녕하세요. 네, 박창영님, 재건축 조합원 자격 승계가 안 되고, 현금 청산되는 경우는 언제인가요?
그게 이제 어떤 물건이냐에 따라서 상황이 다른데요. 그리고 어떤 사업이냐에 따라서 상황이 다를 수 있는데요. 그 단계가 있죠. 예, 단계가 있는데 그 단계 안에 매입하셔야, 보통은 이제 조합 설립 전에 매입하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현금청산 대상이 되는 경우도 있죠. 근데요, 요거는 이제 사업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건 정확하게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근데 재건축 같은 경우는 거의 승계가 된 상태에서 매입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예. 자, 재개발은 이제 다양하게 더 복잡한 경우가 많지만, 그리고 조합원 설립 이후 재건축 투자 이후는, 예? 조합원 설립 이후 재건축 투자 이후는 조합원 지위 승계 못한다고 하는데, 재건축 경매 물건의 투자 시점은 언제인가요? 근데 이제 재건축 경매로 낙찰받는 것 같은 경우는 이미 조합원 설립 승계, 조합원 설립 이후여도 심지어 이주도 다 하고 막 건물도 부시고 땅밖에 없는데도 그 전에 주인이 선택한 어떤 평형, 뭐 32평형, 40평형 뭐 이런 거를 그대로 승계받은 가운데 경매에서 낙찰을 받아도 승계되는 조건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 실제로 매각 물건 명세서에 그런 조항들이 승계가 가능하다고 써있죠. 그리고 승계가 안 되면 요거는 현금 청산 대상입니다 라는 어떤 내용도 써있고, 그런 것들이 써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만 확인하고 들어가시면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김경렬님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이네요. 네, 그러게 말이에요. 나뚜루님 300만원으로 지분투자 단타. 이성재 대표님 답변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네, 백용우님, 안녕하세요. 근데요, 또 이제 뭐 투자 개념으로 말씀하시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 300만 원 하시는 게 또 되게 많아요. 공매에 가면은 임대와 관련된 것들도 있고, 그 앞서 제가 강의 드렸던 거죠. 또 명품과 관련해서도, 우리 회원님 중에 또 한 분이 7천 몇백만 원 감정돼 있던 건데, 이거를 2천 몇백만 원 낙찰받아가지고, 그게 명품이 100 몇십 점이었어요. 예, 그거를 충분히 뭐 한 1억 정도에는 충분히 다 팔을 수 있다고 자신하면서 지금 운영하고 계신 또 우리 회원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동산 경매도 있고 뭐 이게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그 부동산만 보지 말고 동산 쪽도 보시면서, 그리고 임대사업과 관련된 것도 좀 보시면서 다채롭게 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자판기 사업이라든지, 자판기도 또 이제 문화센터라든지 이런 데 있는 자판기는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있어요. 문화센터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매점이 있기는 한데 매점이 막 여기저기 있지 않아요. 한 군데 있지. 그러면 거기까지 안 가고 가까운 데 자판기가 있잖아요. 뭐 음료하고 다가 파는 거 자판기가. 그걸 운영하는 운영권도 공매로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건 솔솔해요. 장사 잘 돼요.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도 할 수 있는 게 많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계로 들어와야 된다. 알겠죠? 나뚜루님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백용우님.
안녕하세요. 경매식 갭투자할 때도 당해세는 1순위로 공제되고 나머지 임차인에게 배당되는지요? 맞는 말씀이죠. 근데 이게 4월까지입니다. 그리고요. 자, 이거는 어디까지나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 요구했을 때만 이 당해세를 계산해 보는 거지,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다면 우리 입장에서는 계산할 필요가 없겠죠. 이해되시나요? 이 부분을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배당 요구를 안 했는데도 자꾸 당해세 계산을 하고 조사해 오시고 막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럴 필요 없죠. 이해되시죠? 배당 요구를 한 것만. 예, 왜? 배당 요구를 했으면 낙찰받은 돈에서 먼저 받아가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먼저 얼마나 받아갔는지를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니까 부득이 이런 것들을 조사하는 거지, 배당 요구를 안 했다면 100% 어차피 우리가 인수하는 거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죠. 무조건 줘야 되니까 뭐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렇게 많이 유찰된 상태에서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네. 원장님, 전세 비율이 90 넘으면 전세보증보험 못 들게 한다는 정부 발표 났는데 경매 갭투자 시 할 때는 상관없나요? 경매 갭투자 할 때 전세 비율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런 모든 것들은 항상 정부 입장에서는 뭐 이렇게 정책이 나올 수도 있고 저렇게 나올 수도 있고 항상 우리는 변화하는 이 세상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변화에 맞추어서 우리 입장에선 어떤 기준을 잡으면 될까요? 내가 뭐예요? 이 상태에서 낙찰 받아가지고 전세를 놓고 안 놓고에 따라서, 이득이 있나 없나, 그 계산을 먼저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겠죠. 자, 이 부분도 만약에 낙찰가 기준으로 본다면 말이 될까요? 안 될까요? 말이 안 되죠. 왜요? 만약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 때문에 우리가 4억짜리 집을 2천만 원에 낙찰받았어. 응? 2천만 원에 낙찰받았다고 칠게요. 그러면 2천만 원에 90%면은 1,800만 원에 전세 놔야 되나요? 말이 안 되죠. 네, 그래서 아마 이러한 부분은 낙찰된 돈보다는 감정가 기준, 기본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 의해 기준이 잡혀지지 않을까라고 사료는 됩니다. 그러나 처음 시행되는 부분이기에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한 어떤 유권 해석이 나오거나 어떤 정확한 내용이 있다면 추후에 또 제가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릴게요. 상식적으로는 그러하지 않겠느냐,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장투님 처음 듣네요. 자주 뵐게요. 4주택자입니다. 3천만 원 있는데 수도권 공시 1억 이하 빌라 투자 좋을까요? 다주택 주택대출 나오긴 할까요?
나오긴 하는데 굉장히 저렴하게, 적게 나오죠. 그리고 P2P 대출을 받게 되면 그래도 꽤 나오죠. 그래서 다주택자이시니까 P2P 대출을 이용하시면 주택투자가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준비하시면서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공시 1억 이하 빌라 투자, 예, 나쁘지 않죠. 예, 나쁘지 않고요. 근데 이제 주택을 이 정도 보유하셨으면 제 생각에는 지금 보유하신 물건에 대해서도 내가 한번 고민을 해보고 정리를 할 때이기 때문에 영양가 없는 거를 가지고 있다면 과감하게 정리하고 똑똑한 걸로 두 채, 세 채로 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자, 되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4주택을 보유하고서 다음을 뭘 할까요도 중요하겠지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 4주택이 앞으로 얼마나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물건들인가, 20년 후에도 변화가 있을 것인가, 아니면 20년 후에 이 동네 변화가 없을 것 같으면 변화가 있을 동네에 이미 2040 계획이 다 나와 있잖아요. 그 동네로 옮겨야 됩니다. 이 작업이 먼저 중요해요. 그죠? 그러고 나면 3천만 원이 아니라 이게 몇 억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돈 가지고 다른 작전을 짜는 게 낫지. 어설픈 4개 가지고 있다가 3천만 원 가지고 빌라 하나 늘어봤자 몇 년이 지나봤자 요거 가지고 애매해질 수가 있어요. 아무것도 뭐 미래 가치가 없게 뭐 재개발도 안 되고 뭐 애매하게 그냥 뭐 1,000만 원씩밖에 안 오르면서 그냥 고만고만하게 되는 것보다는 이 기회에 확 뒤집어 엎는 게 낫잖아요. 이해되세요? 제가 얘기한 건 되게 중요한 관점입니다, 여러분. 응? 장투님, 예? 그거부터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예. 자, 이게 아는 만큼 보이고 내가 그래요. 여러분한테 만약에 지금 16억이 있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예? 진짜 막 호수 조망에 막 진짜 저 멀리 진짜 독수리의 눈처럼 정말 시력도 좋아지겠어. 정말 광활하게 쫙 펼쳐지는 그 광교 중흥 S클래스 아파트 얼마나 진짜 view가 좋습니까? 예? 어때요? 뭐 그냥 바로 그냥 조금만 한 3분만 걸어가면 갤러리 백화점 있지. 이 지하에만 내려가도 그냥 상점이 700개 몇백 개가 있지. 바로 우리 단지 안에 그냥 바로 초등학교 있지. 뭐 그냥 저기 에비뉴 프랑스 그 뭐야 그 뭐 노는 그 뭐 이거 약간 유럽 같은 뭐 그런 데도 있지. 얼마나 좋아요. 예? 응? 거기가 앞으로 20년 후에 개발 계획이 뭐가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거기서 뭐 더 발전할 게 있을 것 같아. 끝이야, 끝이야. 그럼 그런 집에 16억이 있는 게 나을까요? 과연? 뭐 투자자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16억이 나중에 20억 되고 뭐 오르긴 오르겠죠. 자, 그게 좋은 걸까요? 아니면 성수전략지구에 썩은 빌라를 16억으로 갖고 있는 게 좋을까요? 과연 10년 후에 어떤 게 나의 자산을 엄청나게 부로 이루게 만들어줄까요?
아주 간단하고 완벽하게 그냥 극과 극으로 비교해 드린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래요. 왜냐면 지금 내가 갈아타기에 너무 접점 상태가 낮아 있기 때문에 너무 재밌는 시장이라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장투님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고요. 자, 김주훈님, 빌라에서 사무소로 되어 있는데 주거용으로 이용하면 불법인가요? 불법입니다. 불법이에요. 요런 거는 이제 특히 예전에 이제 주차장 수가 안 나오는데 집은 두세 대 더 지으려고 요렇게 건축업자들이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돼 있죠? 2층에 있는 빌라가 사무소로 신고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 요거는 빼박입니다. 이거 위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피하셨으면, 우리 굿모닝 경매들은 식구들은 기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꿈꾸는 여인님, 멘토님 질문이 있어요. 다중주택은 법인으로 받아도 대출이 안 나오는지요? 다중주택도 엄연히 주택입니다. 근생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으로 받아도 현재는 대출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법인으로 받아야 하는지 개인으로 해야 하는지 많이 궁금합니다. 무조건 개인으로 하세요. 파트너님 안녕하세요. 네, 겔포스님. 어디 갔지? 오호호호. 어? 겔포스님 질문이 갑자기 넘어가서. 아, 겔포스님, 멘토님 질문 드려요. 부동산의 주인이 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최종 목적은 건물주일 텐데요. 일반 매매에 있는 상가 건물들도 경매로 나오는 게 있나요? 일반 매매에 있는 상가 건물들도 경매로 나오는 게 있나요? 당연하죠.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주로 강남 쪽에 있는 상가 건물, 통건물, 예, 꼬마 빌딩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위주로 많이 보고 있는데 자주 나오진 않아요. 자주 나오진 않고 이따금씩 나오잖아요. 경쟁률이 막 50대 1, 90대 1, 막 100몇십 대 1 난리 납니다. <laughs> 그죠? 역시 강남은 강남이에요, 여러분. 강남이요. 뭐 하락장도 있었고 상승장도 있었고 보합장도 있었고 그랬는데요. 빌딩으로만 얘기해 줄게요. 이 강남이 태동되고 역사 이래 1년에 그 연평균으로 따져봤더니 몇 프로가 상승했는 줄 알아요? 다른 지역에 비해 상승률이 굉장히 높았는데요. 다른 지역에 있는 꼬마 빌딩들은 평균 뭐 4%? 네, 뭐 이 정도 올랐는데요. 강남은 9%나 올랐어요. 매년 1년으로 따졌을 때. 물론 어떤 때는 뭐 15%, 20% 오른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뭐 5% 오른 때도 있고 뭐 그랬겠죠. 근데 평균적으로 따져봤더니 1년 동안 9%가 상승했어요.
예, 이게 여러분들이 기를 쓰고 강남에 있는 빌딩을 해야 하는 이유인 거예요. 이해되시죠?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고요. 역사는 반복됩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라고요. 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아, 오늘도 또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네, 토요일은 이렇게 제가 실시간으로 질문을 주시면 답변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평소 궁금한 게 있다면 토요일을 이용해 주시면 우리 서로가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외에도 많은 질문을 주셨는데 답변 못 드린 분들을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또, 예, 여러분들 또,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참 토요일 날 쉬시는 날 아침에 이렇게 오시는 게 참 쉬운 일은 아닌데, 네. 참, 예, 아이고, 장투님께서 우와, 의견 감사합니다. 유유 주셨네요. 그래요. 예, 장투님 처음 뵙는 것 같은데요. 자주 뵈시자고요. 그래요. 예, 여러분들, 이렇게 또 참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굳이 또 이렇게 오셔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도 참 대단하고, 우리 함께 이렇게 좋은 분들이 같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